코로나 팬데믹 이후 문을 닫은 목욕탕이 지금은 고깃집과 카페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경남 김해의 한 고깃집. 간판엔 여전히 청수탕이라 적혀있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욕탕과 탈의실에서 삼겹살을 굽는 손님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목욕 안 합니다라는 입간판 아래 MZ세대 손님들이 뉴트로 감성에 흠뻑 젖어 인생샷을 찍고 웃음을 터뜨립니다. 이 가게는 부모님이 35년간 운영하던 목욕탕이 매각되지 않자 기존 인테리어를 그대로 살려 고깃집으로 전환한 사례입니다. 실제로 김해시에 등록된 목욕탕은 2019년 106곳에서 현재 57곳으로 반토막 났고 전국적으로도 20년 전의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김해의 또 다른 폐업 목욕탕도 핫플로 변신 중입니다. 서부탕은 서부로스터스라는 카페가 되었고 남산탕은 맥주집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철거 비용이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에 달하고 제2종 근린생활시설인 목욕탕 건물이 업종 변경이 유리하다는 점을 배경으로 꼽습니다. 게다가 경험과 감성을 중시하는 MZ세대가 이런 공간을 즐기면서 새로운 시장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라지는 동네 목욕탕이 추억과 감성으로 다시 살아나고 있는 겁니다.